전문위원 김영중입니다. 오늘 제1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개회에 앞서 2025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을 위한 본위원회 위원장과 간사를 선출토록 하겠습니다. 장성군의회 위원회 조례 제8조 제2항에 따라 위원회 위원 중 연장자이신 차상현 위원님의 진행으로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장을 선출토록 하겠습니다. 차상현 위원님 나오셔서 회의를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회 장성군의회 임시회 제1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본위원회 위원장 선출을 위한 회의를 주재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5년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장 및 간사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장은 장성군의회 위원회 조례 제8조 제1항에 따라 위원회에서 호선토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난 간담회에서 사전 협의한 대로 위원장에 서춘경 의원을 선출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서춘경 의원께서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서춘경 위원장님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후 <clears throat> 일정부터는 위원장께서 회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먼저 본 위원을 위원장으로 선임해 주신 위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번 임시회 기간 동안 본 위원회가 충실히 운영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 간사를 선출토록 하겠습니다. 간사는 장성군 의회 위원회 조례 제11조 제2항에 따라 지난 간담회에서 사전 협의한 대로 나철원 의원을 선출코자 합니다. 이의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네, 이의가 없으므로 나철원 위원께서 본 위원회 간사로 선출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2항 2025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의 건을 상정합니다. 지방자치법 제49조 같은 법 시행령 제43조 및 장성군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따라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는 제2차 정례 기간 중 9일간 실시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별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원안대로 의결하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제372회 장성군 의회 임시회 제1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